아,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. 그지? 오늘 비 오니까 뭐 먹고 싶어? 전이랑 막걸리 먹을 거야. 어떻게 알았어? 추석 전이라서 추석 요리를 해볼까 했는데, 근데 추석에도 전이잖아. 그럼 전으로 하면 되지. 아, 이게 하다 보니까 괜히 그 오사카 사람들 <laughs> 그 사람이 약간 발음이나 텐션이 왜 그런지 알겠어. 아무튼 가보자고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
우리 파는 메뉴야 어쩔 수 없이 계량을 다 해서 하지만 계량하는 걸 사실 별로 안 좋아해. 학교 다닐 때도 레시피 정리하라고 하잖아? 한 번도 안 냈어. 그래서 학점이 낮았어. 아, 요 정도 해놓잖아? 여기에 파 넣으면 파전, 오징어 넣으면 오징어전, 김치 넣으면 김치전. 똑같아. 전이 얼마나 쉬운데. 간도 한번 봐줘야지. 생밀가루지만 지금 간을 봐놔야 마음이 편해.
나도 먹어볼래.
응? 콩국물 같아, 콩국물. <laughs> 맛있어?
아니,
맛없어?
낚였다.
나도 먹어볼래.
응?
그렇지. 낚여야지.
일단 재료 손질. 사실 씨를 빼면 더 좋아. 저번에 말했듯이. 오늘은 배고파. 빨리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약간 마라탕집 같잖아. 이 언 상태로 치면 수분이 많아서 전이 맛이 없을 거야. 그냥, 그냥 먹자. 그냥 먹자. 수분 나와도 뭐 바삭바삭하게 치면 되지. 밀가루 살짝. 부침가루에는 간이 다 돼 있어. 그래서 여기서 간이 너무 세면 안 돼. 주물주물. 아이고.
어, 오, 기름이 이렇게 막 잘 움직이잖아. 어, 온도가 올랐다는 거야.
응.
최대한 얇게, 넓게.
우와.
왜? 도우 위에 토핑 올려야겠지 이제? 이게 너무 익었을 때 올리면 고기가 전에 안 붙어. 느끼하면 진짜 몇 개 못 먹어.
그렇다고 이렇게나 많이요? 맵찔이로서 내가 이거 다 먹으면 백만 원, 아니 천만 원 줄게. 이건 안 매울 수가 없다. 산어머니가 몇 번이나 너무 잘 먹. 맵찔이도 맛있는 여기 사장 한 판은 부족해요.
잘 붙인다고 불을 세게 하면 타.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면은 전혀 실패 안 할 수 있어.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잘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야 돼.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.
아, 어때? 맛있겠지? 이거를 살짝 덮어줄게. 오, 이제 색깔이 잘 난다. 기름을 한번 빼야겠지? 피자처럼 잘라. 토마토 먹을까?
응?
고기는 블랙올리. 이거 그라나 파다노 치즈야. 응? 듬뿍. 어우, 예뻐 예뻐. 비오는날 딱이다. 오늘 마실 게 중요하지. 막걸리 칵테일을 어떻게 하면 맛있을까 몇 개 생각해봤거든. 사실 네 가지 생각하긴 했는데 두 가지만 빨리 만들어서 먹자.
어, 맛있어. 음. 이거는 얼굴 막걸리.
음, 맛있다.
어우, 맛있다. 깻잎, 깻잎 넣으려고 했는데 루꼴라 넣은 게 훨씬 낫다.
음. 부족한데? 이거 한 세 판은 먹겠다, 나.
또 해줄게.
너무 맛있어. 진짜?
응. 멘트 하나 넣어. 빨리 끄고 또 부쳐 먹자.
오빠 너무 연기 티나. 이쪽으로 와서 해. 거기 배경이 별로 안 깨끗.
물 더 넣어야 돼.
아,
이 정도면 물을 더 넣어야 된다.
이래서 계량이 중요한 거 아닐까?
아니? 전을 잘하는 팁이 있어. 뭐냐? 저, 저. 약간 이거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었냐면 약간 녹두전 있잖아. 녹두전. 약간 어른들이 녹두전 하면은 약간 빨리 꺼. 이거 빨리 더 붙이게. 방금 그거 괜찮았지.